이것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한번 닦아야지. 1차적으로 빼낸 상태는 2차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점점 피부톤 맑아지고 있네. 어린아이 피부톤으로 이 독소가 빠져나오면 맑아지기도 하고 이 안에 독소 빠진 자리는 내 피부로 채워집니다. 그래서 피부가 처음에 늘어진 것 같이 보이지만 점점 점점 탄력 있고 엄청 축소돼 가지고 자연 리프팅이 엄청 잘 되죠. 여러분들이 병원 가서 실 리프팅 하는 것보다 훨씬 효과를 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에 이제 주름 같은 것도 지금 관자 풀어서 독소 빼고 주름 케어. 자, 관자. 그리고 여기 눈썹, 눈 주위하고 눈썹 이 주위가 사람들이 많이 부어갖고 상안검, 하안검 수술 많이들 하시는데 여기에 지금 지방이 눈덩이가 수북하게 올라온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을 잘 풀어주면 눈이 붓지 않습니다. 지방이 채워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그게 처음에 많이 나오고 이제 덜 나오네, 진짜.
네, 훨씬 덜 나오죠. 그리고 여기 이마가 지금 굉장히 전두엽이죠, 여기가. 생각이 우리 뇌에서 총사령관, 여러분들 생각 많이 하시고 그래갖고 여기가 대부분 독소가 굉장히 많고 아프고 주름도 많이 생기는 부분입니다. 여기를 이렇게 풀어주면서 독소를 빼주고 점점 점점 독소가 자 속에 있는 게 나오고 나면 주름이 엄청 많이 펴집니다. 자, 아까보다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엄청 지금 이렇게 여기가 생활 이분도 굉장히 많이 <laughs> 하셔갖고 완전 네 이렇게 지금 빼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관자 쪽 풀어주고, 자, 볼 여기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 피부 안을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돌려서 이거를 빼주면, 자, 여기는 팔자주름이 많이 있는 곳인데 요렇게 자, 팔자주름은 이렇게 해주면 금방 없어집니다. 그리고 여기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올려주고, 돌려서 올려주고. 자, 독소 빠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거를 NK303 물질하고 결합이 돼서 여러분의 독소를 빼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독소도 빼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비고 주무시는 NK303 국민베개에 이 물질을 넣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엄청난, 아, 골맞네요, 여기가. 아, 골맞군요. 이런 거 쭉 짜버리면 됩니다. 쭉 짜서 이따가 한번 소독하면 아예 확 짜버리면 돼. 이런 거는 두고 있을 필요가 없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풀어주시고, 승모근 있는데 풀어주시고. 자, 코도 지금 보이시는 이 코도 지금 뽑겠습니다. 자, 시커멓게. 자, 여기 축농증이나 기타 여기 이쪽으로 올라가는 이 혈관들을 부드럽게 마사지 해주듯이 이렇게 풀어서 이 안에 있는 걸 빼주시면 됩니다. 그냥 붙이고만 있었구나. 이렇게 놔두면 이거 그냥 오픈시키세요. 알았죠? 이거 자꾸 하면 이게 더 오래 가니까 오픈시키세요. 그냥 딱쟁이 않게. 자, 이제 닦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깨끗한 걸로 지금 닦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시커멓게 올라오는 이런 부분이 네, 엄청, 완전히 이건 여러분들 호 박사님한테 <laughs> 감사해야 돼요. <laughs> 이게 하늘의 지시로 이 사람들 독소 빼라고 저한테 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제가 제 몸에 독소를 빼주면은 사람을 고치겠습니다 그랬거든. 이런 또 저의 기술을 주시고 또 머리를 주셔서 자, 이렇게 하얀 부분으로 깔끔. 이게 사실은 빨리 안 닦아내면 안 돼요. 얼른 깨끗하게 깨끗하게 빼줘야 깨끗하게 미세한 이 안에 있는 독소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뭐 붙이지 마세요. 그냥 오픈시켜서 비비나 바세린으로 커버하시고 더 이상 안 붙여도 돼요. 자꾸 붙이면 더 옮아 터져. 자, 이렇게 지금 깨끗이 닦아내도 또 미세하게 피부 안에 있을까봐 한 번 더 청결하게 닦아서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아주 깨끗한 부분으로 또 한 번.